한강 위를 버스처럼 달리면 어떨까요? 막히는 도로 대신 탁 트인 물길로 출퇴근하는 상상, 서울시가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꿈 같은 프로젝트가 열흘 만에 멈춰섰습니다. 천오백억이 넘는 돈이 들어간 한강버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 그 모든 이야기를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한강버스는 어떻게 시작됐나? 이천이십삼 년 삼월 오세훈 서울시장이 영국 런던을 방문했을 때 템스강을 달리는 리버버스를 봤습니다. 이거다 싶었던 거죠. 런던처럼 서울도 한강을 단순한 관광 자원이 아니라 실제 시민들이 매일 이용하는 교통수단으로 만들겠다는 구상이 본격화됐습니다. 이 년여의 준비 끝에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팔 일 드디어 한강버스가 정식 출항했습니다. 여의도 선착장에서 열린 취항식은 화려했습니다. 마곡에서 잠실까지 이십팔 점 구 킬로미터를 연결하는 일곱 개의 선착장, 마곡, 망원, 여의도, 압구정, 옥수, 뚝섬, 잠실을 잇는 정기 노선이 탄생한 순간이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요금 체계였습니다. 일 회 삼천 원, 기후동행카드 이용자는 월 오천 원만 추가하면 무제한 탑승이 가능했습니다. 버스나 지하철처럼 환승 할인도 적용됐죠. 단순한 관광 유람선이 아니라 진짜 대중교통으로 만들겠다는 의지가 분명했습니다. 초기 운행 계획은 상행과 하행 각 칠 회씩 하루 총 십사 회였습니다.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 간격으로 운행했고 연말까지 선박을 더 투입해서 증편한다는 계획도 함께 발표됐습니다. 뜨거웠던 첫 반응? 출발 직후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첫날인 구월 십팔 일 무려 사천삼백오십일 명이 한강버스를 이용했습니다. 평균 좌석 점유율이 팔십 퍼센트를 넘었고 양방향 첫차는 모두 만석이었습니다. 서울시는 이 수치를 자랑스럽게 발표했죠. 사흘 만에 누적 이용객 일만 명을 돌파했고 열흘 동안 약 이만 오천 명이 한강버스를 탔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한강 위에서 찍은 인증샷들이 쏟아졌고 출퇴근이 이렇게 낭만적일 수 있구나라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문제도 함께 보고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타지 못하고 기다리는 경우가 생겼고 선착장까지 가는 길이 불편하다는 불만도 나왔습니다. 그래도 초반이니까 당연한 문제 아니냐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급정거의 신호들. 그런데 악몽은 생각보다 빨리 시작됐습니다. 구월 이십이일 운항 개시 이틀 만에 한강버스가 전면 중단됐습니다. 이유는 팔당댐 방류량 증가와 한강 수위 상승이었습니다. 기상 변수는 어느 정도 예상 가능한 일이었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구월 이십이일 저녁 잠실행 선박의 우측 방향타가 고장났습니다. 승객들은 뚝섬 선착장에서 내려야 했습니다. 구월 이십육일에는 두 척의 선박이 전기 계통 이상으로 동시에 멈춰섰습니다. 열흘도 안 되는 기간 동안 네 차례나 기계적 결함과 운행 중단이 반복됐습니다. 준비가 정말 충분했던 걸까요?
일부 선박은 운항 개시 직전에야 인수됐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충분한 시험 운항과 품질 검증이 이뤄졌는지 의문이 제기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서울시는 구월 이십구일부터 약 한 달간 시민 탑승을 전면 중단하고 무승객 시범 운항으로 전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기후동행카드 추가 요금 오천 원도 환불해주기로 했습니다. 화려했던 출발이 급정거를 맞은 순간이었습니다. 왜 한강버스를 만들었나? 그럼 애초에 왜 이걸 시작한 거죠? 서울시가 밝힌 목적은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도심 혼잡 완화입니다. 강을 길로 쓰면 도로와 지하철의 혼잡을 조금이라도 분산할 수 있다는 가정이었습니다. 출퇴근 시간에 꽉 막히는 서울의 교통난을 물길로 해결하겠다는 거죠. 둘째, 여가와 일상의 결합입니다. 딱딱한 지하철, 답답한 버스 대신 탁 트인 한강을 보며 출퇴근하면 삶의 질이 올라간다는 도시 마케팅적 목표였습니다. 통근을 관광처럼 즐기자는 발상이었죠. 셋째, 친환경 수상교통의 실험대입니다. 하이브리드와 전기 선박을 도입하고 대중교통 환승 시스템에 연결해서 미래형 교통의 기반을 닦겠다는 취지였습니다. 런던, 파리처럼 선진 도시들이 운영하는 물 위의 버스를 서울도 갖추겠다는 야심찬 계획이었습니다. 대중교통화 전략. 한강버스의 핵심 전략은 대중교통화였습니다. 관광유람선이 아니라 진짜 버스나 지하철처럼 쓸 수 있게 만들겠다는 거였죠. 요금을 삼천 원으로 맞춰서 일반 대중교통보다 조금 비싸지만 감당 가능한 수준으로 설정했습니다. 기후동행카드에 오천 원만 더하면 무제한이라는 파격적인 조건도 걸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 지도의 실시간 좌석 정보와 운항시간이 표시되게 했고 선착장 주변에 버스 노선을 신설하거나 조정했습니다. 무료 셔틀도 운영하기로 했죠. 따릉이 자전거 거치대도 선착장 주변에 늘렸습니다. 자전거로 선착장까지 와서 한강버스를 타고 내린 뒤에 다시 자전거로 목적지까지 가는 자전거 플러스 수상버스 환승을 염두에 둔 거였습니다. 모든 게 완벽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왜 논란이 커진 걸까요? 세 가지 치명적 약점. 첫 번째 약점은 시간이었습니다. 마곡에서 잠실까지 정규편으로 가면 백이십칠 분. 그러니까 두 시간이 넘게 걸립니다. 같은 구간을 지하철로 가면 사십 분에서 오십 분이면 됩니다. 세 배 가까이 차이가 나는 거죠. 서울시는 시월부터 급행을 투입해서 팔십 분대로 줄이겠다고 했지만 그래도 지하철보다는 한참 느립니다. 게다가 기상 변수로 지연되거나 취소되면 정시성은 더 떨어집니다. 출퇴근용으로 쓰기엔 시간 경쟁력이 부족했습니다. 두 번째 약점은 접근성이었습니다. 선착장까지 가는 게 생각보다 불편했습니다. 집에서 선착장까지, 선착장에서 회사까지 환승과 보행 시간이 만만치 않았죠. 버스나 지하철은 촘촘하게 역이 있지만 한강버스는 일곱 개 선착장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대부분의 사람들에겐 먼 교통수단이었습니다. 세 번째 약점은 신뢰성이었습니다. 비가 오면 운행이 중단되고 바람이 세면 결항되고 선박이 고장나면 또 멈춥니다. 출근할 때 오늘 배 뜰까를 걱정해야 하는 교통수단을 누가 믿고 쓸 수 있을까요? 이 세 가지 약점이 겹치면서 이거 관광용 아니야? 라는 비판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돈 이야기, 세금은 얼마나 들어갔나? 가장 뜨거운 논란은 역시 돈이었습니다. 천오백억 혈세를 쏟아부었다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서울시의 설명은 이렇습니다. 한강버스 운영사인 주식회사 한강버스는 민간 회사입니다. 총사업비 약 천오백억 원은 자기자본 백억, 금융권 대출 오백억, 에스에이치공사, 대여금 팔백오십육억, 친환경 선박보조금 육십칠억 등으로 조달됐습니다. 서울시가 직접 투입한 예산은 선착장 조성과 접근성 개선, 기본계획 수립 등에 쓴 이백이십칠억 원이 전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초기 투자는 대부분 민간 돈이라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조례에 따르면 운항결손이 발생하면 서울시가 재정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준공영제 구조라는 뜻이죠. 만약 한강버스가 계속 적자를 내면 결국 세금으로 메워야 합니다. 연간 운영비는 약 이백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인건비, 유류비, 정비비, 금융비용 등이 포함됩니다. 그럼 수입은 얼마나 될까요? 초기 추정으로는 요금 수입이 오십억 원 안팎, 선착장 임대 수입 구십억 원, 선박 광고와 옥외 광고 수입 팔십억 원, 합쳐서 연 이백이십억에서 이백삼십억 원을 기대했습니다. 계산상으로는 맞아떨어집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설계상 숫자입니다. 실제로 이용객이 줄면 요금 수입이 줄고 광고주가 붙지 않으면 광고 수입도 줄어듭니다. 게다가 안전보강에 추가 투자가 필요하면 비용은 더 늘어납니다. 결국 운영 적자가 나면 세금, 보전 논쟁은 다시 불거질 수밖에 없습니다. 체험 수요 대 일상 수요. 첫날 사천삼백오십일 명, 열흘간 이만 오천 명. 숫자만 보면 성공적입니다. 하지만 이건 체험 수요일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 생긴 교통수단이 신기해서 한번 타보는 거죠. 진짜 중요한 건 일상 수요입니다. 매일 출퇴근용으로 쓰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느냐가 관건입니다. 정시성, 빈도, 접근성, 이 세 가지가 안정화되지 않으면 일상 수요는 유지되기 어렵습니다. 한 달간의 무승객 시범 운항은 바로 이 안정화를 위한 시간입니다. 고장 원인을 찾아내고 운항 알고리즘을 튜닝하고 비상대응 매뉴얼을 만드는 거죠. 이 한 달을 어떻게 쓰느냐가 한강버스의 미래를 결정할 겁니다. 재시동을 위한 여덟 가지 체크리스트. 그럼 한강버스가 다시 떠오르려면 무엇을 고쳐야 할까요? 여덟 가지 핵심 과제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안전과 품질입니다. 고장 원인을 유형별로 공개해야 합니다. 추진 시스템 문제인지, 전기 계통 문제인지, 접안 장치 문제인지 명확히 밝혀야 합니다. 그리고 재발 방지 대책을 표준 운영 절차로 만들어서 예비 부품 확보, 정비 인력 확충, 비상대응 훈련까지 체계화해야 합니다. 둘째, 정시성입니다. 출발 시각과 도착 시각의 변동률을 매일 지표로 공개해야 합니다. 기상이나 수위 때문에 결항하면 즉시 버스나 지하철, 대체 경로를 무료로 안내하고 환승시켜주는 프로토콜을 만들어야 합니다. 앱과 전광판, 알림톡으로 실시간 안내가 촘촘하게 이뤄져야 신뢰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셋째, 서비스 구조입니다. 정규편 백이십칠 분은 관광형 체감입니다. 급행 팔십 분대와 출퇴근 시간대 증편으로 통근, 경쟁력을 확보해야 합니다. 선착장까지 가는 환승거리와 경사, 보행 동선을 줄이는 선착장 리디자인도 필요합니다. 무료 셔틀의 배차 간격과 노선도 최적화해야죠. 넷째, 요금과 환불 신뢰입니다. 기후동행카드 오천 원 추가의 가성비는 훌륭합니다. 하지만 결항이나 지연이 생기면 자동 환불이나 쿠폰 보전 같은 이용자 보호 정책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이런 작은 배려가 체감 신뢰를 크게 끌어올립니다. 다섯째, 재정 투명성입니다. 민간 투자 천오백억과 시재정 이백이십칠억의 구조를 투명하게 설명하고 운항적자 발생 시 보조금의 기준과 상한, 성과, 연동 조건을 공개해야 합니다. 세금을 쓴다면 왜, 얼마나, 무엇이 좋아졌는가를 지표로 보여주는 게 정치적 논란을 줄이는 지름길입니다. 여섯째, 수요 창출입니다. 관광과 통근을 분리해서 운영하는 듀얼 포트폴리오가 필요합니다. 평일 출퇴근 시간은 급행과 환승, 최적화로 실사용을 유도하고 비첨두 시간과 주말은 야경이나 공연 같은 관광 상품으로 수요를 잡아야 합니다. 광고와 임대, 이벤트 수입을 극대화하는 장기 계약 포트폴리오도 필요합니다. 일곱째, 데이터 공개입니다. 매일 이용객 수, 좌석 점유율, 결항률, 지연률, 환승 성공률을 오픈 데이터로 공개하면 시민과 학계, 스타트업이 수상교통 최적화 아이디어를 더해줄 겁니다. 투명성은 신뢰의 시작입니다. 여덟째, 기술 로드맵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하이브리드와 전기 선박 투입 계획, 접안 자동화 기술, 저진동 추진 시스템을 제시해야 합니다. 수면 상태와 풍속, 수위 데이터를 결합한 동적 배차 예측 모델도 필요합니다. 물 위의 정시성은 기술과 운영의 합작품입니다. 한강버스의 미래? 한강버스는 서울이 물과 화해하는 방법을 찾는 대담한 실험이었습니다. 도로가 아닌 강을 길로 쓰겠다는 발상은 분명 매력적이었고 초반의 폭발적인 관심이 그걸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관광 대 대중교통이라는 정체성 혼란, 시간과 접근성의 약점, 안전과 신뢰의 문제가 겹치면서 열흘 만에 급정거를 맞았습니다. 지금의 한 달은 단순한 멈춤이 아니라 다시 띄우기를 위한 리셋 버튼입니다. 서울시가 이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한강버스는 멋진 관광선으로 남을 수도 있고 쓸모있는 길로 거듭날 수도 있습니다. 핵심은 명확합니다. 안전을 확보하고 정시성을 높이고 속도를 끌어올리고 접근성을 개선하고 재정을 투명하게 관리하는 것. 이 다섯 가지만 제대로 해내면 한강버스는 서울의 새로운 자랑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한강버스 성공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